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성경의 숲을 걷다. 오늘은 레위기 3장입니다. 레위기에서 세 번째로 소개되고 있는 제사 규례는 바로 화목제 규례입니다. 화목제 역시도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인 화제로 드려지는 제사였습니다. 이 화목제를 히브리어로 제바우 살라밈이라고 하는데요. 살라밈은 샬롬과 관계된 단어입니다. 구약에서 샬롬은 하나님과 관계 회복을 통해 주어집니다. 그러므로 화목제는 하나님과 관계 회복을 목적으로 하거나 회복된 관계를 축하하는 제사인 것입니다. 레위기 3장에서는 언제 어떤 목적으로 화목제를 드리는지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습니다. 그러나 레위기 7장에 가면 다음 세 가지 경우에 이렇게 드리도록 했습니다. 첫째, 감사제로 환난이나 곤경에서 벗어나는 대한 감사였고요. 두 번째, 서원제, 서원한 것이 이루어졌을 경우입니다. 세 번째는 자원제, 즉 낙헌제로 하나님의 은혜에 자발적으로 드리는 경우였습니다. 화목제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삶에서 매일 경험하는 기적을 감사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감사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기쁨일 겁니다. 즉, 세 종류의 제사는 모두 기쁨의 범주 안에서 있었던 겁니다. 다른 말씀도 화목제를 기쁨과 연결하고 있는데요. 신명기 27장 7절을 보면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서 먹으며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율법을 지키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요. 그것보다 더 훌륭한 것은 명령과 상관없이 행동하는 것일 겁니다. 즉 기쁨이 행동의 이유였던 겁니다. 그런 삶의 기쁨으로 자원해서 하나님을 예배했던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 예배로 달려가는 것처럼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레위기 3장에서 화목제는 다음 순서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5절 소를 드리는 화목제, 6절에서 11절 양을 드리는 화목제, 12절에서 16절 염소를 드리는 화목제, 그 다음에 마지막 17절은 화목제에서 기름과 피에 대한 규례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화목제도 앞서서 공부했던 번제와 마찬가지로 제물을 짐승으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은 그 차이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화목제가 번제와 비교할 때 가장 기본적인 차이점은 번제는 제물의 가죽을 제외한 전부를 불태워 드렸다면 화목제는 제한된 일부만 제단에 태우고 나머지는 제사장과 예배자가 함께 먹는다는 점이었습니다. 번제와 마찬가지로 백성이 화목제를 드리기 위해 가지고 온 제물을 안수하고 죽이면 제사장은 제단에 피를 뿌리고 분리한 제물의 내장과 기름을 제단에서 불태웠습니다. 그리고 제물의 가슴살과 오른쪽 넓적다리는 제사장의 몫으로 가져갔고요. 나머지 고기는 예배자와 그의 가족과 지인들이 함께 먹었습니다. 번제는 오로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관점을 주었다면 화목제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를 사람들과 나누는 데 초점이 있었던 겁니다. 아주 편하게 말씀드리면 사람들과 감사 파티를 하고 싶을 때 드렸던 제사가 바로 화목제였던 겁니다. 둘째, 번제에서는 수컷만 드려야만 했는데요. 화목제에서는 특히 양을 드릴 때는 암컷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대신 흠이 없어야 했어요. 그런데 나중에도 보겠지만 화목제가 자원제물로 드릴 경우에 흠이 있는 짐승도 드릴 수 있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레위기 22장 23절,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제물로 쓰려니와 서원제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흠이 있는 짐승이라도 서원제 제물로는 안 되었지만 자원제물로는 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무엇입니까? 화목제는 죄를 사하는 제사가 아니라 함께 음식을 나눠 먹는 제사이기 때문에 암수를 가릴 필요가 없었고요. 경우에 따라서 흠이 있는 것까지 드릴 수가 있게 하셨습니다. 상당한 융통성을 허락하여서 누구나 편하게 감사제를 드릴 수 있도록 하셨던 겁니다. 셋째, 번제와 달리 화목제물은 모두 불사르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기름이 붙어있는 부분과 내장만을 태웠습니다.
구약시대 사람에게는 기름을 고기 가운데 가장 좋은 것으로 여겼습니다. 고대인은 상대적으로 기름 섭취가 적을 테니 기름이 귀한 고기였던 것입니다. 콩팥과 내장은 실제적으로 기름이 가장 많은 곳이라고 합니다. 이 기름진 부분의 한계는 9절에서 꼬리까지 이릅니다. 팔레스타인에서 자란 양은 특수한 종류로서 꼬리가 매우 길었다고 합니다. 그것에 많은 양의 기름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콩팥을 감정을 담는 민감한 기관인 동시에 생명과 양심이 있는 곳으로 여겼습니다. 따라서 콩팥을 드리는 것은 감정, 생각, 생명, 양심 모두를 창조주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린다는 의미였던 것입니다. 히브리 말로 간은 무겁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내장 기관에서 간이 가장 무겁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곳을 생명의 자리로 여겼어요. 그러므로 간을 제물로 드린다는 것은 곧 생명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화목제물에서는 마지막으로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고 강조하였습니다. 17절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이는 너희 모든 처소에서 너희 대대로 지킬 언약 영원한 규례니라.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는 표현은 레위기에서 17차례나 사용되었고요. 중요한 규칙을 가리킬 때 표현되었습니다. 그만큼 엄격하게 금지하신 것입니다. 기름을 먹어서는 안 되는 이유는 모든 기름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레위기에 의하면 피는 곧 생명이었습니다. 생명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사람이 생명을 취할 수 없다는 의미였던 겁니다. 번제와 화목제 의식에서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는 것도 생명을 하나님께 돌린다는 의미였던 겁니다. 우리는 오늘 화목제를 통해서 몇 가지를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 화목제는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예배를 드려야 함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화목제는 자원제이기 때문에 마음이 없으면 드릴 수 없는 제사였습니다. 더 나아가 다른 제물과 달리 화목제물의 콩팥, 관, 기름, 내장 등을 하나님께 바쳤다는 것은 곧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우리의 중심을 드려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 화목제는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며 많은 것을 베풀기를 원하시는가에 대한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번제는 하나님이 홀로 받으셨고요. 소제는 일부만 받으시고 나머지는 제사장에게 주셨는데, 화목제는 제사장뿐만 아니라 예배자에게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냥 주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먹도록 허락하셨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인간과 함께 음식을 나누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인간이 감히 접근할 수 없는 존재로 느껴지던 하나님께서 가장 가까이에서 우리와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셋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화목제의 의미가 성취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화목을 이루시기 위해 제물이 되셨습니다. 로마서 5장 10절에서 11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그리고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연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이렇게 신약에서는 화목제의 새로운 의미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건과 성도들의 사명에서 찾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사이에 교제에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화목제는 바로 이 사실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제사는 번거로운 의무 규정이 아니라 관계 회복으로 가는 축복의 통로였던 것입니다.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요. 그 사랑과 기쁨으로 이웃과도 화목을 이룰 수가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은혜 역사가 우리 삶에서 점점 더 확장되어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완고를 놓으리.